안녕하세요. BNI 코리아 멤버 여러분, 내셔널 디렉터 존윤입니다. 올해 삼십이만 명 BNI 글로벌 멤버분들의 주제는 Breakthrough, 돌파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과 사업에서 어떤 돌파를 만들고 있습니까? 우리 BNI 코리아는 다 함께 breakthrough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아주 중요한 이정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리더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그리고 무엇을 함께 하자라고 제안해 드리는 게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 유월 삼 일, 사 일 BNI 코리아의 내셔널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이 내셔널 컨퍼런스에는 아시아 지역의 사만 명 이상의 BNI 멤버분들을 대표하는 슈퍼 커넥터들이 백 명 이상 입국하게 될 겁니다. 우리 멤버 천 명 이상의 멤버분들과 아, 이분들이 함께 비엔아이의 노하우를 나누고 비엔아이를 함께 느끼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대한 축제가 될 것입니다. 삼 일 날은 메가 비씨디로서 수백억, 뭐 수천억까지 할 수 있는 해외에 수출입을 하는 어, 사업체들의 오너들을 중심으로 메가 비씨디를 하고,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혹시 챕터에 초대하기 어렵다, 오기 힘들었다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오후에 초대를 하시면 visitor들이 와서 우리 멤버분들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 일 날에는 referral 파트너 파워팀을 중심으로 우리 아시아 지역에서, 우리 아시아가 비엔아이에서 선진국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분들의 최첨단 노하우를 듣고 정말 가슴 뛰는 스토리들을 듣게 될 겁니다. 여러분 챕터에서 멤버분들이 오셔서 이 경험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글로벌 컨벤션 한번 갔다 오면 사람이 바뀝니다. 그런 경험을 우리 안방 서울에서 여러분들 멤버분들한테 선사해 줄 수가 있습니다. 빨리 등록하셔서 우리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혼자 이런 꿈을 꾼다면 혼자만의 꿈이겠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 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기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함께 기적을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혼자 하면 꿈, 함께하면 기적! BNI 코리아 화이팅!